첫 번째 경기 스트라스부르 대 생테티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트라스부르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중앙 점유율 확보와 전방 공간 압박을 통해 경기를 지배하는 구조를 추구한다. 안드레이 산투스는 중원에서 탈압박과 볼 배급에 능하며 바코와 에메야는 빠른 속도와 연계 능력으로 전방에서 활로를 만들어간다. 특히 미드필더 라인과 투톱 간의 간격 유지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중앙 집중 압박과 세트피스 활용에서 상대보다 유리한 전개를 보이고 있고, 수비에서는 삼백 시스템을 통한 폭 넓은 커버와 빌드업 차단에 초점을 맞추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오고 있다. 생테티엔은 부상 이슈로 인해 수비 라인의 안정성과 중원 압박 효율이 동시에 저하된 상태고, 부슈아리의 부재는 전방 압박과 탈압박 전환에 큰 타격을 주고 있으며 코르누와 부아치 이탈로 인해 수비 전환 속도와 커버 범위가 축소된 상황이며, 특히 다비타 슈빌리와 스타생이 전방에서 찬스를 만들고는 있으나 중앙의 연계 속도와 침투 전개가 매끄럽지 않아 마무리 완성도가 떨어지는 흐름이며 세컨볼에 대한 반응 속도도 낮아 후반 실점 위험이 큰 구조다. 중앙 탈압박, 전방 압박 회복, 세트피스 집중력에서 스트라스부르가 경기를 지배할 수 있는 전술적 안정감이 우위를 점하고 있고, 반면 생테티엔은 핵심 부상자 이탈로 인한 조직력 붕괴와 완성도 저하로 인해 경기 주도권을 가져오기엔 구조적으로 한계가 있고, 수비 전환과 템포 유지가 무너진 경기에서 스트라스부르의 우세 흐름이 예상된다. 두 번째 경기 크리스탈 팰리스 대 애스턴 빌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중앙 조밀한 압박과 윙백을 활용한 전개를 시도하는 팀이며, 하지만 좌우 윙백만으로 상대의 측면 압박을 버텨내는데 한계가 있으며 특히 수비 시 전방 세 명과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세컨볼 대응과 측면 수비 전환의 불안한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에제는 탈압박에서 존재감을 보이지만 공수 전환 속도가 떨어지는 흐름 속에 전방 연계가 단절되는 경우도 많다. 아스톤 빌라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공수 간격을 좁게 유지하며 윙포워드와 풀백의 이인 측면 조합을 활용한 공격 전개에서 강점을 보인다. 래시포드는 측면 돌파 이후 박스 안을 찌르는 움직임이 활발하며 틸라멘 사 로저스 조합은 중원에서 볼 소유 및 전방 연결 모두 안정적으로 수행 중이며 특히 상대가 삼백 구조일 경우 측면 숫자 우위로 박스 근처를 무너뜨리는 흐름이 자주 반복되고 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구조적으로 아스톤 빌라의 측면 압박에 대응하기 어려운 포메이션을 운영 중이며 중앙과 측면 간격이 벌어질 경우 세컨볼 회수에서도 뒤처질 가능성이 크고, 아스톤 빌라는 안정적인 간격 조율과 빠른 전방 연결로 경기 흐름을 장악할 수 있는 팀이며 이번 경기 역시 전체적인 구조상 크리스탈 팰리스가 밀릴 수밖에 없는 구도다. 세 번째 경기 프랑크푸르트 대 라이프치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중원 점유와 전방 압박을 시도하는 구조지만 현재는 괴체와 디나, 에빈베의 부상으로 인해 중앙 연결 고리의 흐름이 매끄럽지 못하고 전방 투톱은 세컨볼 회수와 문전 위치 선정에서는 위협을 가하지만 마무리 결정력에서는 일관성 부족이 노출되고 있고 라인 간 압박 간격은 좋지만 최종 박스 안에서의 슈팅 집중도는 아쉬움이 큰 상황이다. 라이프치히는 전개 템포는 빠르지만 핵심 조율 자원인 캄플과 슐라거의 이탈로 전방과 중원 연결에서 리듬이 끊기고 있으며 템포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중이며 오펜다와 세스코의 개인 기량은 뛰어나지만 이선 지원이 매끄럽지 못해 박스 앞에서 고립되는 장면이 많고 세컨볼 전개도 원활하지 않다. 프랑크푸르트와 라이프치히 모두 핵심 연결고리의 이탈과 전방 마무리의 불안정성을 동시에 겪고 있고 경기 내내 균형이 무너지지 않고 찬스 대비 실점 가능성도 낮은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전개는 빠르나 마무리는 흐릿한 전형적인 무승부 시나리오다. 네 번째 경기 르아브르 대 에이에스 모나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르아브르는 홈에서 수비 안정 위주의 사 삼 삼 전형으로 라인을 내리고 전방 압박보다는 공간 조절에 초점을 맞추는 운영을 시도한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상강태와 조우아오이가 동시에 징계로 이탈하면서 중앙 수비력과 측면 커버 범위 모두가 약화된 상태고 빌드업 시 상대 압박을 넘기지 못하고 후방에서 끊기는 장면이 잦으며 파이널 서드 진입 허용 시 세컨볼 수비 대응이 늦고 공간 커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흐름이 반복된다. 모나코는 자카리아의 후방 빌드업을 중심으로 엠볼로의 중거리 연계, 미나미노의 공간 침투, 그리고 비에레트의 결정력으로 이어지는 정교한 수직 전개를 중심으로 공격을 풀어나가고 있고 하프스페이스 활용 빈도가 높고 포지션 스위칭을 통한 압박 분산 효과가 뛰어나고 특히 자카리아 엠볼로 연결 이후 이선 침투가 시작되면 상대 수비는 후퇴하며 라인을 정비할 시간조차 놓치게 된다. 최근 경기에서는 볼 점유와 전방 전개 완성도 모두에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다. 르아브르는 조직적인 수비 운영을 시도하나 핵심 자원의 결장으로 수비 블록 완성도와 커버 능력이 명확히 떨어져 있고 반면 모나코는 후방 빌드업과 전방 연계 모두에서 전술적 안정감을 보이며 빠른 흐름 속에서 르아브르의 수비 타이밍을 효과적으로 무너뜨릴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고 총체적인 템포, 전개 효율, 전술 완성도에서 모나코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 다섯 번째 경기 리옹 대 스타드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리옹은 전통적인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좌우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확보하고 사이드 주도권을 통해 공격 전개의 주도권을 가져가는 팀이며 셰르키는 공간을 넓히고 상대 수비를 끌어낸 후 컷인 혹은 크로스로 연결하는 패턴에서 핵심 역할을 수행하며 미카우타제는 전방에서 라카제테와의 연계 플레이로 하프스페이스를 침투하며 마무리 효율을 높인다. 부상자 이탈이 있긴 하나 공격의 중심축은 살아있으며 측면 싸움에서 분명한 전술 우위를 점하고 있고 스타드렌은 수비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삼 오 이를 사용하고 있으나 윙백 한 명이 넓은 측면을 전담하는 구조적인 약점으로 인해 수비 전환 속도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고 특히 리옹과 같은 사 사 이 팀을 상대로는 측면 수적 열세가 명확히 드러나며 상대 측면 돌파나 오버래핑에 따른 공간 방어가 어려워지는 구조고 세이두의 부상은 수비 라인 간 커뮤니케이션 문제를 심화시키며 전방 전개 속도도 끊기고 빌드업 연결도 끊기기 쉬운 상황이다. 리옹은 측면 돌파, 오버래핑, 이선 침투 등 다양한 공간 활용이 가능하며 전개 흐름을 끊지 않고 이어가는 템포 유지력이 높고 반면 스타드렌은 수비 간격 유지와 커버 디펜스가 흔들리는 구조로 인해 결정적 순간마다 수비 대응이 느려지는 약점을 반복하고 있고, 이 구조적 차이로 인해 리옹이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여섯 번째 경기 바르셀로나 대 레알 마드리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하피냐와 라민 야말을 중심으로 한 이선 전개를 시도하고 있고, 하지만 레반도프스키의 부상 이슈는 전방 마무리에서 치명적인 공백을 만들고 있으며 출전이 가능하더라도 무리한 기용일 가능성이 높아 퍼포먼스가 정상 컨디션을 보장하지 않는다. 중원 조합은 안정적이지만 전방에서의 결정력과 포지션 유지가 흔들리는 흐름이 지속되고 있으며 공격 템포가 끊기는 장면도 반복되고 있다. 레알 마드리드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비니시우스 벨링엄의 공격 콤비를 활용하고 있지만 최근 아스날전 패배 이후 경기력 전체적으로 기동성과 압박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밀리탕과 카르바할의 이탈로 인해 수비 라인의 전환 반응 속도도 늦어졌으며 공격에서도 볼 소유는 많지만 위협적인 찬스 창출로 이어지는 경우는 적은 상황이며, 무엇보다 팀 전체적으로 심리적 부담이 누적되고 있어 적극적인 전개보다 리스크 최소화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 레반도프스키와 밀리탕, 양팀 핵심 선수들의 이탈은 전술 밸런스를 크게 흔들고 있으며 양측 모두 적극적인 전개보다는 실점 억제를 우선할 가능성이 높고 기대와 달리 루즈한 흐름으로 흘러가며 실질적인 위협 없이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조건 없으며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환영합니다. 스포츠 당첨 어렵지만 그건 어떻게 하냐의 차이입니다. 두 눈으로 어떤 차이인지 직접 확인하시고 우리 모두 같이 승리합시다.